돈이 없는데 어떡, 어떡하나? 이 말 언제 써요, 그러면? 어쩌나? 어떡하나? 사투리 이게 있어요. 우짜쓰까? 이런 거. 너 영어 할 수 있냐? 아유, 제가 영어를 못하는데 어쩌죠? 이거요. 뭘 어째 어쩌긴. 아니, 물어보는 게 아니라요. 남자친구 있어요? 저 남자친구 있는데 어쩌나? 좀 불편한 말? 우짜쓰까. 나 영어를 못하는데 우짜쓰까. 이건 미안한 게 아니에요. 이게 미안한 게 아니라고. I'm afraid라고 있거든요. 이걸 이제 한국에서는 유감입니다만 이렇게 가르쳐요. 남자친구 있어요? 유감입니다만 남자친구 있습니다. I'm afraid I have a boyfriend. 남친구 있는데 그럼 그냥 I have a boyfriend 하면 남친구 있다. 저 남친구 있어요? 저 남친구 있어요. 이거는 더 이상 물어볼 필요도 없어. I'm afraid I have a boyfriend 이러면 약간 틈이 보이는데? 응? 어쩌나? 어쩌, 우짜쓰까? 저 남친구 있는데 우짜쓰까? 술 먹고 해, 집에 갈 때 I have to go. 나 집에 가야 돼. 음, 어우, 가라. I'm afraid I have to go. 아, 저 어쩌죠? 저 집에 가야 되는데 어쩌죠? 약간 되게 듣기 좋지 않아요, 되게?
손가락 afraid 어떻게 만들어주세요.
Afraid 우짜쓰까, afraid 우짜쓰까, afraid 우짜쓰까. 어? 웜에 나 집에 가야 되는디? 약간 이런 느낌? 아따, 나 집에 가야 되는디.